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제목, 산 제물과 영적인 예배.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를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으로 나누는데 일 장부터 십일 장을 윤리와 교리편이라면 십이 장부터 십육 장은 실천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권면과 더불어 경고까지 자신의 삶을 바쳐 드려진 것을 통해 수신자들에게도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본래 산 제물은 잘못된 말입니다. 제물은 피를 흘려야 되고 제단에 올려져 태워져 죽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제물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그럼에도 산 제물로 표현한 것은 우리가 살면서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희생의 각오로 살아야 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이 죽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은 바울의 마지막 대단원 서두, 삼 절부터 팔 절은 바울의 교회관의 개요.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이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인 예배입니다. 영적 예배를 합당한 예배라고 번역하였는데 참되고 자리에 맞는 예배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마십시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현 시대의 풍조에 동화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소금이 세상 속에 들어가서 녹아 없어져 맛을 잃어버린다면 아무 쓸모가 없겠지요. 우리는 세상에 들어가서 세상을 바꿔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문화로, 하나님의 공의로 세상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해 가면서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믿음의 분량이라는 것은 많고 적음의 의미보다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어주신 다양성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한 듯 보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제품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각자의 모양에 따라, 기질과 재능에 따라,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 다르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제품이 아니라 작품인 것입니다.
바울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잘 파악해서 분수에 맞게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입니다. 물론 교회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음 구절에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바울이 생각하는 교회, 바로 유기적인 모습을 가진 사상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언급된 은사의 다양성의 논쟁거리보다는 기본적인 내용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오 절에 보면 우리가 한 몸이라는 것을 성찬에 참여하는 것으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칠 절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체에 대한 보다 상세한 설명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지체가 있는 것은 서로 돕고 섬기기 위해 존재하는 목적을 가진 다양한 은사와 역할을 통해 교회라는 유기적인 기관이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교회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우리는 저마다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고 합니다. 그것이 예언하는 은사이면 믿음의 분수에 맞게 예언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저마다 받은 은사가 다릅니다. 그러나 성령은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분수대로 믿음에 알맞게 믿음의 내용에 일치하도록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가르치는 사람이라면 가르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여기에서 섬긴다는 것은 당시 사회적, 조직적인 직무를 뜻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위로하는 사람이라면 권면하는 일에 힘쓸 것이요, 구제하는 사람은 성실함으로 나누어 줄 것이요, 다스리는 사람은 부지런함으로 할 것이요, 긍휼을 베푸는 사람은 즐거움으로 해야 합니다. 위로하는 것은 목회적인 격려의 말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이런 질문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내가 주일 예배 드리는 순간순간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인가요? 주일 예배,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두세 시간 드리는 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주일날 남들이 보는 가운데서 드러나지만 월요일 아침부터 시작되는 생활신앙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삶이 예배인 것입니다. 산제사, 바로 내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지는 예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월요일 아침부터 시작되는 나의 삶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실된, 정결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인지 기독교인인지 구분 없이 살고 있다면 나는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은 영접했으되 여전히 나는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닌 나 자신이라고 고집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나의 삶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분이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최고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